아씨, 개 피곤하다. 롤 중독 조졌어요. 귀, 구, 음. 아니 여기 뒤에가 개 뾰족해가지고 개 아파요. 뒤에.
아, 진짜 오늘 기리보이 형 노래 나 몰랐는데 들어, 들어볼게요. <laughs> 손바닥. 아, 이거요? 다쳤어요. 부산, 부산이 제일 재밌었어요. 모든, 모든 데 중에서. 실검, 실검 떴었어요. 아, 어제. 머리 닦는다. I'll be on my way. 지금, 아니, 지금 작업실이었거든요? 방금 자고 일어났는데, 존나 저 다 버리고 어디 갔어요. 방이 여기가 하나, 둘, 셋. 방이 여섯 개인가 다섯 개인가 있거든요? 근데 다 열어봤는데 아무도 없고, 존나 나 버리고 다 감. <laughs> 어. 개 피곤하다. 미쳤다. 아. 어. 옆에 웃, 웃는 사람 없는데. 음, 존나 씨바싸예요. 배그도 할 줄 모름. 어... 아, 개졸리다. 이제 비트 걱정 없죠. 비트 필요하다고 했는데 기리보이 형이 존나 많이 보냈어요. 나 막 카카오 커, 컴퓨터 메일로 보내주셨는데 카카오톡으로 다운받는데 개오래 걸렸어요. 개만 개많이.
<laughs> 근데, 근데 이거 기리보이 형 보고 있나? 안 보고, 안 보고 있지? 이거 기리보이 형한테 비트 받은 다음에 나중에 또 더 필요해가지고 보내달라 했어요. 입, 입사썰. 딱 고등 래퍼 하고 나서 이제 집에서 자고 있었거든요. 낮잠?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딱 받았죠. 근데 띠띠 했는데 막 어, 여보세요. 은평구 경, 경찰서 형사 누구누구입니다. 마, 마포에서 사고 쳤죠. 이러면서 마포구에서 사고 쳤죠. 다 알고 있으니까 거짓말 치지 마세요. 그래서 근데 제가 뭐 하고 다녔는지 생각이 안 나서 한 삼 초 생각하다가 일단 아니라고 해야겠다 해서 네? 아, 아니, 아닌데요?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알아요. 사실 저 스윙스라고 합니다. 이러면서 해가지고 갑자기 침대에서 누워있다가 침대에서 무릎 꿇고 일단 혼자서 네 이러, 이러고 있었는데 약간 그래도 자고 있었으니까 졸린 척은 해야겠다 이래서 네, 네 이렇게 약간 졸린 척하면서 혼자 무릎 꿇고 개진지하게 듣, 듣고 있다, 있다가 한번 만나자. 그래서 형이 가, 갔는데 형이 강연을 하고 있어가지고 강연을 봤죠. 강연 보고 얘기 좀 하다가 갑-, 나중에 몇 일 있다 기리보이 형이 카톡으로 야 위더플럭 고고 이래서 어, 어 그런가 보다 하고 어 재밌겠다. 가면은 형들도 많고 배울 수 있는 것도 많고 좋겠다 해서 고고 했죠. 그래서 됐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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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엄청난 형님이 지금 엄청난 형님을 소개해.
원래 다른 사람 거 그런 거 말하면 안 되죠. 보조개 여긴 여기요. 여기 이쪽 여기 위에. 근데 뭔가 스윙스 그 형이 말하는 게 좀 천재 같아요. 뭔가. 그리고 개꿀인 게 제가 책을 절대 안 읽거든요. 세 줄도 안 읽고 토할 것 같아가지고 책을 안, 안 읽는데 그 스윙스 형 말하는 걸 옆에서 듣고 있으면은 책 내용 뭔가 그 읽었던 것 중에 엄청 유익하고 막 신빙성 있는 그런 내용을 한두 줄로 정리해가지고 말해줘요. 그러면 책 하나 다, 다 읽은 기분 남. <laughs> 개이득. <laughs> 책 안, 안 읽어도 돼요. 그래서. 하이성욱 이거 보이나타 강퇴 못하냐? 회사 들어가서 선물 받은 거요? 그, 그 사옥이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방, 방을 줬어요. 근데 아직 그 집은 등록도 안 하고 거기 별로 안, 안 가가지고 아무것도 없이 안 쓰고 있고 거기 옛날에 영비 형이 쓰던 짐 같은 게 있는데 아직 아무도 안 써요. 근데 그냥 여기 부평에 집 앞이 개 편해가지고 그렇죠. 밤에 롤 십 캐리한다. <laughs> 나 아칼리 연습, 연습하고 있어. 삼십오, 사 렙이야. 저는 월, 원래 살이 안, 안 찌는 체질이에요. 원래가.
정민우 언제 오냐? 개심심하네. 어제 실검. 사 위 위더플라 오 일 타치. 나 이게 존나 갖고 싶어. 이것도 맞출 거예요. 트레드 오늘 연락 준다고 했어요. 그, 그 해주시는 분이. 키드밀리 형이 소개시켜줘가지고 카카오톡으로 그랬습니다. 폰? 폰 아이폰 팔이요. 왜 테이케이 범죄자네. 어, 그 저는 어나더 그 투어 하는 것 중에 부산이 제일 좋았어요. 제일 제 생각에는 제일 핫했던 것 같아요. 케이스 안 끼는데 이거 그냥 투명, 투명한 거요. 원래 아예 안 꼈는데 여기 뒤에 유리로 돼 있잖아요. 여기가 아예 빵꾸가 났어요. 그래서 기계 안에가 다 보여요. 그래서 거기다가 짱아 스티커 부-, 초코비 먹으면 주는 거 붙여놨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끈적거려서 떼니까 구멍이 더 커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케이스로 바꿨어요. 옷은, 옷은 그냥 옷가게 가서 샀는데, 네. 지하상가에서는 안 사요. 원래 구제를 안 사다가 요즘 또 구제를 샀는데 좀 깔끔한 걸로 산 것 같아요. 존나 부었어요, 얼굴이.
아.
그래요? 저녁 없이 부평. 담요 아니고 이거 반다나요.
티셔츠 그냥 옷가게에서 사요. 아니면 인터넷. 근데 인터넷에서 뭐야, 나 왜 댓글이 안 써져? 되구나. 그 인터넷에서 뭐 제가 그걸 사면은 기다리는 걸 못해요. 배송이 오는 동안 잠, 잠이 안 오고 개빡치고 그래서 거의 배송 잘 안 해요. 귀, 아, 귀를 여기 하고 여기 위에 두 개 하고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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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둘. 근데 여기 두 개 막아버리려고요. 기리보이 싱글 교통정리가 발매되었습니다. 모든 사이트에서. 염색 그 머리 따을 때 검은색? 검은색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어제 따로 뚫었으니까 저는 막아야죠. 원래 다 한 발 빨리 빨리 하는. 그럼 다시 뚫어야죠. 막으면. 에이스 Under the armor, I'm a pretty motherfucker, commas. When the bomb, when the bomb. 이거 개쩔던데. 아니, 원래 오늘 중국을 가려 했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피곤해서 작업해야 돼가지고 잤어요.
My song screwed up. I own the I was bang, bang. The whole Harlem world wearing Under Armours.
Under armor, under the armors, I'm a pretty motherfucking commas.
I'm a pretty gorgeous comma. Pretty much about to fuck your mama. Comment. Running late for this meeting with Obama. I ain't mean it to rhyme, but call me when your mind right. Meet me with your romper. See, see me when the vibe right. More money, more problems. More travel, more drama. And I got some tough like Obama.
Lambo Bamba.
Right here, dog. Where my dogs at?
해볼게요. 음. 아, 랩할 때 뭐 좀 올라가는 것 같은데. 난 지금 하고 있을게. 민호 올 때까지만. 여러분, 엄청난 비밀 알, 알려줄까요? 엄청난 비밀 알려줄까요? 그게 뭐요? 아, 저거요? 그거 비슷한 거. 비밀 알려줄까요? 진짜 개쩌는 비밀 있어요. 하, 이게 말해도 되나? 아. 어, 좆됐다. 저 이따 끌게요.